매일 한 번의 근력 운동만으로도 체지방 감소에 뚜렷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이유는 근육이 에너지를 소모하는 과정에서 높은 대사적 부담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. 근력 운동은 단순히 움직임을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근섬유를 미세하게 손상시키고 이를 회복하는 과정에서 상당한 에너지가 사용됩니다. 이 회복 과정이 하루 종일 지속되기 때문에 운동시간 자체가 짧아도 체지방 감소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. 근력 운동은 기초 대사량을 유지하고 끌어올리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. 근육량이 조금만 증가해도 몸이 스스로 소비하는 에너지의 양이 늘어나며 이는 가만히 있어도 소비되는 열량의 상승으로 이어집니다. 특히 기초 대사량이 떨어지기 쉬운 중년 이후에는 매일 한 번의 근력 자극만으로도 대사 저하를 방지할 수 있으며 체지방 축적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매일의 근력 운동은 체내 에너지 사용 방식 자체를 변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. 근육이 활성화되면 혈당 처리 능력과 지방산화 능력이 동시에 향상되어 몸이 에너지를 저장보다 사용하는 방향으로 전환됩니다.